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집 양혜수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남한강이 한눈에 들어오는 탁 트인 조망과 단지와 가까운 도보거리에 수변공원 및 축구장과 야구장, 수상 레저를 모두 즐길 수 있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입주 예정인 미분양 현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이천과 연접하고 있는 입지로 이천 시내 지역과는 이십 킬로미터 거리, 차량으로 이삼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며 이천에 위치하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다수 대기업이 포함되어 있는 산업단지까지 모두 출퇴근이 가능한 입지입니다. 자, 그럼 입지 환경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 환경입니다. 단지와 멀지 않은 곳 차량 십 분 거리에는 경강선 여주역이 위치하고 있으며 해당 노선 이용 시 서울 강남까지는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또한 여주 종합터미널의 다양한 버스 노선을 통해서는 서울 강남, 인천공항, 김포공항 및 수도권과 각 지방지역으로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으로 십 분이면 중부내륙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가 차량을 이용한 타지역 이동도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변 생활 인프라입니다. 단지와 가까운 곳에 대형마트가 위치하고 있으며 수상레저와 워터파크, 캠핑장 등 다양한 놀이와 체험, 휴식이 가능한 대규모 관광지, 그리고 축구장과 야구장이 있는 수변공원 등 기본적인 근린시설과 휴식 체험 공간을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삼 킬로미터 거리 차량 오 분 정도면 쇼핑 로데오 거리와 전통시장, 은행 등 여주시 도심의 모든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입니다. 여주 도서관과 초등학교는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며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여주대학교는 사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문화의 집, 여수 도자세상, 박물관 등 체험을 통해 학습할 수 있는 환경도 갖춰져 있습니다. 자, 그럼 단지 정보 간단히 알아본 후에 내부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여주시 현암동에 위치하고요. 전체 네 개 동 이백칠십일 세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 규모로 전용면적 팔십사 타입 단일 면적 두 가지 구조로 구성됩니다.
단지 내에는 피트니스 센터와 독서실, 루프탑 정원 등 입주민을 위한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고요. 방문 예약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자, 그럼 내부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